안에 거하라.
안에서 거하라.
아멘.
아멘.
세상을 보면 죽고 하나님을 보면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이 긴데 15절에서 17절 본문에 좀 집중해서 말씀을 좀 전하고자 합니다. 바울이 개척한 에베소란 교회가 있습니다. 에베소는 소아시아 지역의 중심지로서 가장 번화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지리적으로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라오디게아를 거쳐 에베소에 이르는 이 동방무역의 이제 종착지로서 시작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상업적으로 부한 도시였습니다. 우리 부산과 같이 아주 항구 도시로 요충지였습니다. 로마 제국으로부터도 정치적인 자치권을 받아냈습니다. 서기장이라고 하는 행정관을 독자적으로 둘 정도로 친로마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로 불리는 거대한 아데미 신전이 있었습니다. 디모데가 이 에베소 교회를 바울 다음으로 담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디모데가 이 담임에 물러난 후에 이 에베소 교회는 각종 이단과 이교도들, 그리고 특별하게 이 헬라 철학에 발생된 영지주의자들이 이 교회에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세속화시켜버리는 거예요. 굉장히 영적으로 타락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로마 제국의 박해를 심하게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루살렘에서 에베소로 와서 사역했습니다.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요한 1서, 2서, 3서를 기록했습니다. 박해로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이 박해하던 도미티안 황제가 암살되자 요한은 에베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기록한 것이 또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요한은 그의 뜻대로 에베소에 묻혔습니다. 요한이 기록한 요한 1서는 거친 세상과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의 공격과 박해를 어떻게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밝히고 있는 편지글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국의 박해보다도 더 강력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도전인 세상의 유혹을 싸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세를 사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말세입니다.
마지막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환경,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런 자연, 땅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사랑해야 될 이웃들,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이 지금 말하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타락한 시스템, 그 가치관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이 중심이 되어 만들어낸 이 욕망의 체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배제한 채 이것이 행복하다, 이것이 성공이다 라고 외치는 거짓된 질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적인 악일 수도 있어요. 우리도 모르게 다 시스템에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지, 우리가 구포 강둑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또 우리가 같이 사는 인간 자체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자, 타락한 세상, 그리스도인의 유혹을 이겨내려면은 첫째, 15절 보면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까? 16절을 답합니다. 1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모두 인간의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람의 욕망의 근원은 창세기 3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옛뱀, 아담과 하와에게 심어준 그 옛뱀의 말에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라는 욕망의 씨앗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의 즐거움은 우리 마음을 자극합니다. 거대한 거짓 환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욕망의 노예로 전락시켜버립니다. 하와가 눈을 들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쳐다보았습니다. 눈으로 이제 본 거예요. 보자마자 그냥 평범한 과일이었습니다. 과일이 갑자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게 변하고 저걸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해줄 것 같이 생각된 것입니다. 그래서 손을 뻗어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쳐다보자 생긴 안목의 정욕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정말 그들이 하나님처럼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수치와 모멸 그리고 죽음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넘어가는 바로 그 순간, 즉 옛뱀, 마귀의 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말을 따르면 마귀의 종이고 하나님 말을 따르면 하나님 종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교묘하게 유혹해도 그 유혹의 말을 따르면은 그 유혹자의 종이 되는 겁니다. 또 이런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힘센 사람의 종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너 내 말 들어 해서 굴복해야 종이라 생각해도 그렇지 않습니다. 교묘하게 사람을 조종해서 그 사람이 조종자의 말을 따라가면은 그 사람도 역시 종입니다. 자기는 모르지만 이게 마귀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듭니다. 분별하기가. 분명히 내 뜻에 의해서 했다고 하지만은 이 환경과 조건들 교묘하게 만들어내서 우리도 모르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와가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에게 주자마자 아담도 먹어버렸어요. 결국은 인류가 마귀의 종이 되는 순간입니다. 죽음의 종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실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성경을 공부했고 또 신앙생활하면서 다 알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에게도 이 사단의 유혹이 유효한 것일까요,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 믿고 성령 받고 우리가 하나님 믿고 주를 고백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잖아요. 우리 교회도 사단의 유혹이 들어와서 공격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유효합니다, 여러분. 유효합니다. 어떻게 유효합니까? 사단은 예수님에게도 찾아와서 유혹했습니다. 기억하세요. 마태복음 4장 보면 예수님에게 직접 찾아와 유혹했습니다. 금식한 40일 금식한 예수님께 돌을 빵으로 만들라고 유혹했습니다. 성전 꼭대기에 세워서 뛰어내리라고 유혹했습니다. 자기에게 절하면은 천하를 주겠다고 유혹했습니다. 누구에게 유혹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도 유혹했습니다. 여러분, 요한의 편지를 수신하는 사람들은 교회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한 이 편지가 아니고 믿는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박해받는 교회들을 향해서 이 사단의 유혹을 받는 이단에 들어온 교회들을 향해서 적은 편지가 요한 1서입니다. 교회란 거예요. 베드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들을 향해서 편지를 적어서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여기서 삼킬 자는 예수 믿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이 교회잖아요. 예수 믿는 자를 삼킬 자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주로 예수 믿는 자를 찾습니다.
왜? 나머지는 자기가 다 정복했으니까. 잘 알아야 됩니다. 로마 제국이 칼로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으면 죽인다고 위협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대적은 드러나 있습니다. 드러나 대적은 여러분 방비하기 쉽습니다. 죽든지 배교하든지 분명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서 자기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로마 제국 황제 칼 팍 들이대고 황제의 아들을 황제를 신의 아들로 믿을 것이냐 얘기하면은 내가 믿겠다 안 믿겠다 둘 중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자기 선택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유혹은 그렇지 않다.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을 자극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 인간의 본성. 아주 서서히 자신도 모르게 이 육신의 이 정욕, 안목의 정욕, 세상의 자랑에 넘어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주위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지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욕망의 불이 막 붙어 있습니다. 그럼 나도 가까이 가면 나도 모르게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도 견디기 어렵습니다. 비교해보니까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보니까 그리스도인 우리의 삶은 패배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손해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처음처럼 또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꾸 세상에 있는 것이 눈에 돌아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마음이 이제 점점 가게 되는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 신앙생활 할 때와 지금 자식들 있고 신앙생활 할 때 유혹이 좀 다릅니다. 옛날에 물질 유혹은 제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다 끊었으니까. 그래서 점점 이 세상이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내 친구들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녀들도 태어나고 들어갈 돈 많고 그래서 내가 딴짓하다 망하고. 네, 여러분 이게 다 그래서 유혹이 너무 심한 거예요. 왜? 이상 자꾸 세상이 보이니까 세상이 좋아 보입니다. 실제적으로 영적인 눈으로 보면은 그렇지 않을 텐데 우리가 신앙을 놓치고 그냥 세상적인 눈으로 쳐다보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보잘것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신앙 선택입니다. 세상을 사랑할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세상이 점점 좋게 보이고 사랑스럽게 보인다면 이게 바로 신앙의 위기입니다. 이걸 직감해야 돼요. 아, 내가 왜 자꾸 이렇게 비교하지? 왜 세상에 눈이 가지? 이게 이제 위기라. 무엇인가 잘못된 거예요. 세상을 부러워하면 신앙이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부럽으면 내 신앙이 지고 있다는 거예요. 둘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 사랑 안에 어떻게 우리가 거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17절을 보십시오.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 세상이 유한하다는 거예요. 부귀영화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합니다. 안목도 정욕도 육신의 정욕도 모두 시들시들해집니다. 청년의 때에 그렇게 아름답고 좋았던 것도 나이가 들면 시들해지고 쇠하는 것입니다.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들의 풀이 1년 만에 다 사라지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생의 자랑도 어느 순간에 사라집니다. 영광도, 젊음의 영광도 사라지고 우리가 좋아하던 것들 다 시들해지는 거예요. 오늘의 영광은 내일의 영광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영원한 생명이 보장됩니다. 이 영원한 생명, 영생은 하나님 나라의 삶을 말합니다. 이 땅 살아 길어야 여러분 120년입니다. 제가 아직까지 120년 살았다는 사람은 TV에서 한두 명밖에 못 봤습니다. 대부분 100년 안에 대부분 돌아가십니다. 그 삶도 다 살지 못하고 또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언제 하늘나라 갈지 알 수 없잖아요. 여러분, 젊은 나이에도 하늘나라 갑니다. 여러분 주위에 보면은 그런 안타까운 친구들, 아는 가족들 다 있잖아요. 제 가족도 있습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는데 갈 때는 순서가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을 사랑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만드시고 보낸 뜻이 무엇인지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시간을 허비하게 만듭니다. 생명을 엉뚱한 곳에 불태우고 있는 겁니다. 더 많이 가지고자 먹고 사는 것에 집중하다가 나이 들어 죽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이 갈 곳이 없으니 그 결국은 어디겠습니까? 죽어서 자신이 사랑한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의 멸망의 종이 되어서 심판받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다 환상입니다. 자본주의의 환상을 쫓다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 심판의 칼밖에 기다릴 것이 없습니다. 이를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관계입니다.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 세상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좀 쳐다보십시오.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귀를 기울여 한번 들어보기 바랍니다. 하나님 뜻이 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눈이 세상을 향하는 순간 우리 마음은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고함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정도로 탐스럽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우리 지금 교회가 역사상 한국 교회가 제일 타락했다고 말한 윤리신학자도 있습니다. 철학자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세상의 유혹이 우리나라에 지금 가장 심하게 치열하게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이 못 견디면 우리도 서구 교회처럼 우리 교회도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선상에 있어요. 서구 교회 다 무너졌습니다. 이 돈이 많아지고 부자가 되고 욕망이 들어온 교회는 다 무너졌는데 이제 우리 차례예요. 말씀을 했습니다. 세상을 이길 믿음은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에 충실하십시오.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이게 기본 아닙니까? 여러분 예수 믿을 때 그랬잖아. 예배 드리고 성경 읽고 기도했잖아. 이 기본입니다. 11조 헌금으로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십시오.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길 힘이 우리에게 없음을 고백하고 세상을 이긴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모든 영적 훈련은 우리 힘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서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에 기도에 충실할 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영이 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위로부터 임해서 세상의 거짓들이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을 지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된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 하나님 영이 오면은 세상의 거짓 영이, 아, 저기 날 유혹하는구나. 이 보입니다. 분별의 영이거든. 이 거짓들이 교묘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때는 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더 말씀 봐야 합니다. 말씀은 성령의 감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말씀을 보다 보면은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교정되기도 하고, 아, 내 상황이 영적으로 어떤 상황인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눈을 들어 이제 하나님을 보십시오. 세상을 보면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보면 삽니다.
아멘.
세상은 지나가지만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영원히 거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세상의 유혹으로 지키는 능력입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2026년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